<laughs> 점점 격렬해지는데요.
오. 제니가 친구네 집에 놀러 갔어요. 띵동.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재미플러스 오감톡 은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제주도에 사시는 애월 어머님이랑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그럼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아무래도 요새 이제 코로나도 그런 것도 있고 밖에 너무 또 덥기도 하고 나가서 놀기가 좀 힘든데 집에서도 충분히 아기랑 재밌게 놀아줄 수 있겠다 생각을 하는데도 사실 집에 있는 것들로 어떻게 놀아야 될지 참 막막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 제주도의 또 육아 전문가 권은하 쌤한테 <laughs> 제가 콜을 했습니다.
네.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 알려달라고 좀 알려주세요, 쌤.
<laughs> 귀여워. 쌀과 다양한 도구를 준비해주세요. 짠! 이게 뭐야? 이거 뭐야? 똑똑 누가 있어요? 어, 여기 안에 누가 있는지 한번 만져볼까? 선생님 만졌네. 조물조물조물. 우와, 손으로 느껴보고. 처음에는 우리 아가가 다가오기 전에 자극적으로 아이에게 확 주기보다는 먼저 엄마가 가장 신뢰감을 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만질 때는 엄마가 만져는 걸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오, 오, 비처럼 내리네. 오, 신기한 비 소리가 나요. <laughs> 비가 내려요. 짠! 어? 컵인가? 뭐지? 여기다가 선생님 담아줄게. 짜잔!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확 부어거나 아니면 미리 다 세팅을 해놓고 아이를 넣지 않아요. 어, 아이가 자연스럽게 어, 새로운 소재나 새로운 장난감이나 무엇이든 만나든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조금씩 제공을 해주는 게 좋아요.
아, 저번에 한번 국수 확 부으니까 확 울더라고요.
이걸로 착 퍼서 채린이가 잡아볼 거예요. 자, 털이나 다른 모래나 이런 것들이 자기 몸에 붙는 걸 싫어하는 친구도 있어요. <laughs> 이렇게 다리를 들고 있어.
<laughs>
우리 채린이 다리 들고 있었어. 여기 붙는 게 싫어요. 그런 친구들은 아이가 마음을 열고 할 때까지 양말을 신겨주는 것도 좋은 팁이에요.
그럼 선생님 조금 더 줄까? 점점 많게, 점점 많게. 우와, 쌓였어요. 오, 그래. 이렇게, 이렇게 그림도 그려보고, 오, 도구를 이용해보기도 해요. 우와, 비가 내리는 것 같아. 우와, 많다, 많다. 어, 없다. 없다. 어딨지? 어, 없네. 어, 꽁꽁 숨어라. 어, 선생님 어디 갔지? 없다, 없다. 없다. 우리 채린이 손 더 숨겨볼까? 꽁꽁 숨어라. 어, 숨었다. 어머나, 촉감에 이렇게 느껴지는 거에 낯설지 않게 적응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새로운 거를 느껴보게 할 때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엄마 손에 위에 있는 것을 아이랑 같이 손을 맞대요. 움찔움찔하면서 촉감으로 느껴보는 것도 더 다양한 촉감을 자극하는 데 좋은 팁이에요. 끝났네. <laughs> 행동을 이렇게 모방하며 따라해주는 행동도 아이가 좋아해요. 우와! <laughs> 어, 선생님도 우와! 양손으로 했어. 나도 해야지, 우리 채린이처럼. 이렇게 흐트러뜨리면 모양이 변하는 모습도 보면서 인과관계를 깨달아가요. 아이들이 이렇게 충분히 원재료를 많이 탐색하고 놀이하고 지루해, 지루해할 때쯤에 새로운 도구를 추가해주는 것도 놀이의 팁이에요. 다양한 소리를 나는, 예를 들어 집에 누구나 있는 후라이팬이나 아니면 뭐 모래놀이 같은 것도 집에 많이 가지고 있지요. 또는 플라스틱이나 유리나, 근데 유리는 깨질 수 있으니까 되도록 아이에게 제공할 땐 엄마가 함께 해주시면 좋고요. 이렇게 불투명한 그릇도 있고 투명한 것도 있고 다양하게 아이에게 제공해주면 아이가 더 많은 놀이를 할 수 있어요. 짜잔! 이거 뭐야? 채린아. 되게 엄마가 맛있는 여기다 요리해주지. 우와, 동글동글동글 쌀이 토도도도독 튀어오르면서 예쁜 소리가 나. 오, 이렇게 깨진 그릇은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 네, 담겨져 있는 것을 조금씩 꺼내는 활동을 하다가 나중에는 담는 놀이를 해요. 이렇게 놀이를 단계별로 아이들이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손을 이용해서 담는 방법도 있고 도구를 이용해서 담는 방법도 있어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가져온 삽 같이 생긴 친구. 어, 이런 걸 이용해서 도구를 사용하는 걸 보여주시고 아이도 한번 따라할 수 있게 제공해주면 소근육을 발달시킬 수도 있어요. 도구를 사용하면 소근육도 발달시킬 수 있게 엄마가 모델링 할 수 있는 이렇게 보여주는 활동을 많이 해주시고 아이에게도 제공해주고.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laughs> 도구를 먹었어. <laughs> 또 이런 것도 한번 해볼까? 짜잔! 이렇게. 아, 우와, 많다 많다. 자, 지금 비워내고 찍어줘. 안녕하세요. <laughs> 어, 선생님 모자인가 모자? 안녕하세요. <laughs> 선생님 모자 모자. 안녕. 한번 여기다가도 한번 담아볼까요? 어떤 소리 나나 들어볼까요? 채린이가 담아볼까? 응, 해봐, 채린이. 어, 그렇지.
<laughs> 점점 격렬해지는데요.
날랐네, 날랐어.
<laughs>
이렇게 날리는 거야? 나도 해봐야지. 샤! 자, 그럼 선생님이 이번에 구멍이 좀 뚫려있는 것들을 한번 줘보도록 할게요. 자, 채린아, 어? 어? 까꿍? 어? 까꿍? 우리 채린이 선생님, 까꿍? 짜잔, 구멍이 나서 나왔더니 없어졌어. 없어져라, 없어져라. 구멍이 사라졌나봐. 다시 해볼게. 나 봐. 이거 봐, 채린아.
어.
그럼 어머님, 궁금하신 점이 조금 해결되셨을까요?
네. 네, 많이 해결됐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많은 어머님들이 궁금하시는 점을 대표로 애월마미님께서 함께 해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도 감사합니다.
네, 그럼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어머님들의 궁금한 것을 또 만나보도록 할게요. 그럼 좋아요, 구독을 한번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laughs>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